여러분들은 반드시 성공하실 수밖에 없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의 경제입니다. XRP고요. 자, XRP가 하방 압박을 받고 어느 정도 이 바닥점을 또 확인해요. 어딥니까? 여기죠. 이 바닥점을 확인하고 있는 현재 과정이고, 이 부분을 이제는 버텨준다면 이 바닥을 또 한 번 더 찍고 올라갈 확률이 상당히 높다라고 볼 수 있는데, 자, 오늘 오전부터 제가 계속 말씀드렸던 트럼프와 파월의 이 갈등이 이제는 끝까지 왔죠. 이런 부분에서 지금 미국 야간은 지금 바닥을 치고 있습니다. 바닥을 치고 있는 부분에서 우리 시장이 어떻게 흘러갈지가 상당히 중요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어떻게 움직이고 또 어떤 소식이 전해져 왔는지 한번 더 이 시간에 체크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기 전에 영상 하단에 더보기 클릭하시면 링크 있습니다. 자, 여기 눌러주시면요, 제가 직접 운영하는 무료 정보방 입장 가능하십니다. 들어오시면 코인 정보 또 거시경제 이슈까지 정보들 다 공유 중에 있으니까 이 정보 받아보시고 매매 진행하시면 많은 도움 되실 거라 판단이 됩니다. 또 아래 버튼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고요. 지금은 빠른 정보 또 확실한 정보가 여러분들이 매매를 진행하시는데 상당히 도움되실 거다 라고 말씀 꼭 드립니다. 자, 그러면 한 번 더 볼게요. 고가 현재까지는 얼마 찍었습니까? XRP 3,098원을 찍었어요. 저가는 2,998원. 지금은 3,020원입니다. 0.98. 자, 계속적으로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면서 지금 어디 부분? 요 라인이죠. 여기를 버텨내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현재 여기를 계속적으로 바닥을 찍어요. 여기 이 바닥이죠. 물론 여기보다 내려왔지만 내려왔다가도 다시 끌어올려준 시장이고, 이 부분을 계속적으로 찍고 찍는 과정을 우리가 볼 수가 있고, 이 과정을 바닥을 다져놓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바로 클래리티법이 15일 날 지금 막판 진통을 겪고 있긴 하지만 15일 날 이제는 투표가 들어갑니다. 이런 부분도 알고 가시면 좋은데, 자, 그러면 오늘 지금 어떤 일이 좀 자꾸 벌어지고 있냐, 미국 내에서 이것 좀 보면서 설명을 해 드릴게요. 제가 이것도 한번 설명을 해 드렸는데 이거 보시면서 해 보셔야 돼요. 자, 보면 상당히 긴박했던 하루였습니다. 파월 연준 의장 대배심 소환장을 받고 연준 독립성을 둘러싸 문제를 제기했어요. 그러니까 이 대배심의 소환장을 받았다. 그런데 여기에 이제 누가 관련돼 있겠느냐? 트럼프와 관계가 있다라는 이게 자꾸 흘러나오죠. 왜냐하면 파월과 트럼프 관계가 상당히 안 좋았고, 또 더군다나 트럼프가 1월 내로 연준 의장을 바꿀 수도 있다라고 말을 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지금 트럼프도 한마디 했습니다. 법무부의 연준 소환장은 금리와 무관하고 또 개입설도 부인하고 있는 트럼프예요. 근데 냄새는 확실히 나고 있죠. 트럼프의 개입이 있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부분이다라는 부분이고, 여기에서 지금 또 미국 상원의원도 한마디 합니다. 자, 틸리스 미 상원의원이 파월 조사 종료 전까지 연준 인준 전면 보이콧을 예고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시장이 상당히 급박하게 돌아가고 있다는 얘기고, 톰 틸리스 미국 공화당 상원의원이 제롬 파월 연준 의장 이 조사 마무리 전까지 연준 고위 인사 인준을 전면 반대하겠다라고, 그러니까 공화당입니다. 트럼프의 공화당에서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하는 정도로, 그러니까 지금 시장이 전반적으로 상당히 극박하죠. 극박하게 돌아가고 있는데, 지금 아니나 다를까 이런 얘기가 또 나와요. 바로 트럼프 파월 소환 위협에 시장이 요동치고 있고, 또 미국 주가 선물 급락, 달러는 약세를 면치 못하고 있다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트럼프 행정부의 연방준비제도 간의 이 긴장 고조로 지금 미국 주식 선물과 달러 지수가 지금 하락을 하고 있다라고 밝혔고, 지금 달러 약세로 금값 온스당 4,600달러로 사상 최고치를 지금 금값이 또 올라갑니다. 여기에 이란 시위 격화로 지금 공급 차질 우려가 되고 있는 브렌트유와 서부 텍사스유, 중질유 기름값이 또 올라가고 있어요. 가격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다라고 전해졌고요. 또 여기에 지금 우리 가상자산 시장도 지금 상당히 주목을 해야 되는 거죠. 지금 파월 이 사건. 자, 보시면 비트코인 파월 수사 등의 이 정치 리스크 국면에서 재평가 가능성이 지금 대두가 되고 있습니다. 자, 파월 의장에 둘러싼 수사로 정치적 불확실성이 커질 경우에는 바로 비트코인의 자산 성격이 다시 한 번 더 주목받을 수 있다. 어떤 거예요? 바로 탈중앙. 그러니까 그간의 통화 이런 부분에서, 통화 정책 이런 부분에서도 우리 가상자산이 같은 이 부분을 끌고 왔었죠. 이 증시와 이런 부분에서. 그런데 이제는 이 불확실성이 커질 경우에 비트코인이 다시 한번 더 부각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고, 자, 시장에서는 단기적인 위험자산의 전반 부담이 될 수도 있는데, 하지만 정부 통제에서 상대적으로 자유로운 자산이 어떤 거예요? 바로 가상자산입니다. 그리고 대표적인 게 비트코인이고요. 여기에서 재조명될 가능성이 거론되고 있고, 또 공포 탐욕 지수는 바닥 형성을 시사하는 반면에 스마트머니는 비트코인 단기 하락에서 지금 베팅하고 있기 때문에 비트코인의 이 대안적 자산으로서의 재평가 가능성에 대한 해석이 엇갈리고 있다고 전했어요. 그러니까 이거 내용을 좀 볼게요. 이거는 좀 여러분들이 알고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제롬 파월 미국 연방제도 의장을 둘러싼 수사 소식이 전해지고, 또 정치적 불확실성이 확대될 경우에는 비트코인의 자산 성격이 다시 한번 더 주목받을 수 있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고요.
20일 가상자산 전문 미디어 코인 데스크에 따르면 미국 연방 검찰은 파월 의장의 이 연준 건물 리노베이션 또 여기에 여러 관련해서 상원 청문회에서 한 증언을 두고 형사수사에 착수했다라고 전해졌고요. 또 파월 의장이 이번 사안이 대통령의 선호가 아니라 공익에 부합한다는 판단 기준에 따라서 통화정책을 운용한 결과다라고 입장을 밝혔어요. 그러니까 대통령 말 안 듣고 이 공익에 부합한다고 판단한 기준에 따라서 통화정책을 운용한 결과가 이 결과가 나왔다라는 것을, 그러니까 트럼프를 우회적으로 때렸죠. 그래서 트럼프는 대통령이 금리 인하를 요구 둘러싸고 파월 의장의 연준을 공개적 비판해온 바가 있는데, 이런 부분 때문에 지금 파월은 트럼프를 공격했고 트럼프는 내가 아니야 라고 하는 건데, 냄새는 확실히 나죠. 자, 여기 시장에서 단계적으로 위험자산 전반에 부담이 될 수 있다는 평가가 나오고 있는데, 다만 정치권의 통화정책 개입 이 논란이 커질 경우에는 정부 통제에 상대적으로 자유로운 자산, 어떤 겁니까? 바로 비트코인이죠. 비트코인이 재조명될 가능성이 상당히 크게 거론되고 있습니다. 가상자산 거래소 비트 유니스 분석가들은요, 달러 신뢰도와 또 중앙은행 독립성에 대한 의문이 제기될 때 바로 탈중화 자산은 서사에 기반한 바로 위험 프리미엄을 받을 수 있다라고 하고, 또 정치적 개입이 통화정책의 이 구조적으로 자리 잡을 경우에는 비트코인 역할이 강화될 여지도 있다라고. 그러니까 가상자산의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가 바로 이 탈중화 금융이라는 겁니다. 이런 부분에서 이 비트코인이 다시 재조명을 받고 그렇다는 것은 가상자산을 더욱더 폭발적인 흐름을 만들어줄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부분이라는 거죠. 그만큼 지금 반반이에요. 지금 미국 야간은 지금 막 눌리고 있는 와중인데, 만약에 이 가상자산에 대해서 평가가 다시 재조명되고 이런 부분이 나와준다면 시장 전체가 다시 이런 사건으로도 일어날 수 있는데, 그리고 더군다나 15일 날입니다. 제가 계속적으로 말씀드리는 15일 날 이 클래리티법, 이 법안이 이제는 통과가 된다면 시장은 완벽하게 바뀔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이런 소식도 들려와요. 바로 이겁니다. 자, 스테이블 코인 보상을 놓고 충돌하고 있고, 또 미국 가상자산 시장 구조법, 바로 클래리티법 통과가 분수령이 나올 것이다라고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고, 자, 글로벌 투자은행 번스타인은 미국 가상자산 시장 구조법 통과 기회가 지금 이 순간이다라고 하면서 스테이블 코인 보상 이 갈등이 해결되지 않으면 이 법이 흔들 수 있다라고 진단을 내렸습니다. 또 해당 법안은 다수 토큰을 증권이 아닌 디지털 상품을 분류하고, 또 CFTC의 규제 체제를 마련하고, 또 가상자산 플랫폼의 증권거래소 등록 의무 면제를 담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고, 또 스테이블 코인 보상을 둘러싼 은행권과 가상자산 업계 충돌 속에서 지금 코인베이스는 보상 제한이 포함될 경우 시장구조법 지지를 재검토할 수 있다. 그러니까 스테이블 코인 법안 이 보상을 지금 이 은행권과 지금 가상자산 업계 간의 충돌이 지금 일어나고 있는 현재 상황이죠. 여기서 이 보상이 제한이 되면 당연히 이 코인베이스 같은 대형 거래소가 이 클래리티법 지지를 재검토할 수 있다라고 지금 상당히 으름장을 놓고 있는 현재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많은 진통을 겪고 있습니다. 이제 앞으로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여기 자세한 내용을 좀 이것도 볼게요. 이것도 중요하기 때문에. 물론 다 중요합니다. 다 중요한데 그래도 또 정확하게 짚고 넘어갈 건 짚고 넘어가야 되니까. 자, 미국 가상자산 시장 구조를 규율할 법안이 입법 참가 빠르게 좁아지고 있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고, 또 핵심 쟁점이 스테이블 코인 보상을 둘러싼 은행권과 가상자산 업계 간의 충돌, 이런 부분이 이 문제가 해결되지 않을 경우에는 입법이 지연되거나 아니면 무산될 수 있다는 경고가 나왔습니다. 자, 12일 가상자산 전문 미디어 더블록에 따르면 지금 이 글로벌 투자은행 번스타인이 이 보고서를 통해서 지금 미국 가상자산 시장구조법 통과를 위한 기회는 지금 이 순간에 있다고 하고, 또 이 스테이블 코인 보상을 둘러싼 갈등이 해결되지 않으면 이 전체 입법 과정이 흔들릴 수 있다라고 진단을 내렸습니다. 또 번스타인은 이번 법안이 성패가 토큰의 증권성 분류나 또 탈중앙 금융 같은 이 규율 같은 기술적 쟁점보다는 스테이블 코인 이 예치금에 대한 보상 제공을 둘러싼 이해 충돌에 달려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은행권은 가상자산 거래소보다 스테이블 코인 예치에 대해서 연 2에서 4% 수준을 제공하는 구조가 예금 이탈 초래할 수 있다고 우려하고 있고, 또 해당 법안은 디지털 자산 시장 명확성법, 바로 클래리티법, 여기로 가상자산 이 감독 권한을 증권거래위원회 SEC와 또 상품거래위원회 CFTC로 분리하고, 또 다수의 토큰을 증권이 아닌 디지털 상품으로 분류하는 내용이 담고 있기 때문에 디지털 상품 거래소에 대한 CFTC 규제 체제를 마련하고, 또 가상자산 플랫폼의 증권거래소 등록 의무를 면제하는 한편에 이 탈중앙 프로토콜에는 사기방지 규정만 적용되는 구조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 법안이 7월에 통과됐는데 지금 상원에서 최종안이 조율되고 있고, 이번 주 중에 상원 은행위원회와 농업위원회가 각각 이 관할 조항에 대해서 마크업 절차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15일입니다. 이게 15일날 진행될 예정이고, 행정부 1분기 내 이 최종 통과를 목표하고 있기 때문에 트럼프 행정부 내 1분기 내, 그러니까 1에서 3월 달까지죠. 3월까지 이게 통과가 되면 시장은 당연히 반드시 좋아질 수밖에 없는데, 지금 한창 진통은 오고 있습니다. 당연히 새로운 법안이 나오면 그거에 맞게 또 하나하나 맞춰가야 되는 것이 있고, 이런 것이 지금 현재 상황의 이 부분인데, 여기에 제가 말씀드리지만 이 클래리티법이 통과가 되면 우리 시장은 좋아질 수밖에 없어요. 당연히 좋아질 수밖에 없다는 게 이걸 보자면, 자, 우리 산업의 주요 미칠 변화입니다. 자, 법적 불확실성 해소가 되고요. 또 기관 투자 확대가 되고, 당연히 시장의 투명성 강화되면서 국제협력 가속화, 또 여기에 산업구조 재편이 이루어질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는 평가가 나오고 있고, 이런 부분에서도 당연히 이 클래리티법이 통과가 우리 시장을 다시 한번 끌어올릴, 그리고 확실하게 끌어올릴 확률이 상당히 높은 부분에 처해 있다라는 것이 지금 시장의 관점이고요. 여기에 지금 XRP 역시도 움직임 자체가 심상치가 않죠. 자, 이 뉴스를 보면 XRP가 강세 패턴을 반복하고 있고, 그리고 다음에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바로 XRP 조정이 지금 강력한 상승 여력 확장에 앞서서 과거 사이클과 상당히 유사하게 움직이고 있고, 또 장기 지지 구간은 장기적인 시장 불확실성에도 불구하고 계속 유지가 되고 있는 부분, 또 애널리스트는 이 단기적인 가격 약세보다는 구조적인 강도에 집중하고 있다는 거예요. 지금 이제 살짝 눌리고 있는 현재 과정보다는 앞으로 이 더욱더 큰 폭발적인 흐름, 그리고 역사적 돌파가 지금 구조가 다시 초점이 맞춰지고 있는 부분에서 지금 17년, 18년도에 그 폭발적인 폭등장이죠. 불장, 이런 것이 다시 지금 역사가 반복될 확률이 너무 높아져 있는 현 상황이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이렇게 흐름이 내려온다고 해서 여기에서 실망할 필요가 전혀 없다. 이 부분을 꼭 한 번 더 말씀드리고, 그리고 이 15일 날 클래리티법이 통과가 되고, 마크업이 통과가 되고, 이제는 조율이 완벽하게 구축이 되면 더욱더 큰 폭발적인 흐름은 클래리티법이 이 1분기 내로 통과가 되고 나서는 더욱더 크게 움직일 수밖에 없는 현 상황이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현재 이런 모든 정보를 지금 정보방에서 다 드리고 있으니까 이런 정보 다 받아서 보시면서 매매를 진행하시면 훨씬 더 여러분들 안정적인 매매 하실 수 있다라는 거, 이 부분 말씀드리겠고요. 지금 현재 정보방에서 제가 이 매매법과 함께 코인 파일도 같이 드립니다. 여러분들 같이 받아보시면서 공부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보시면, 자, 매매법 먼저 보여드리면 반드시 익절과 손절 구간을 정하고 하시고, 또 출금을 통한 이익 실현, 그리고 자산관리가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또 상승장 하락장에 대한 전략 구성이 필요하고, 크게 잃더라도 복구할 현금 확보는 필수로 가져가셔야 된다. 정말 중요합니다. 이 네 가지는 꼭 숙지를 하고 가시길 바라고요. 제가 물론 정보방에서 이걸 다 잡아드립니다. 잡아드리긴 하는데 그래도 여러분들도 알고 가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또 이익 실현할 때는 무조건 빼서 출금을 해야 하는 거 절대 중요하고, 또 시장이 좋든 안 좋든 무조건 현금 확보는 필수로 가져가야 된다. 이것도 꼭, 꼭 기억을 하셔야 된다. 왜냐하면 이 현금은 왜 필요할까요? 시장에 늘 이렇게 안 가잖아요. 눌림목이 나오면서 이동하죠. 이렇게 눌림목 나올 때 공략하려면 뭐가 필요해요? 현금이 필요한 겁니다. 그래서 현금 확보 무조건 해놓고 이렇게 공략해 들어가. 그럼 당연히 코인의 개수 늘리죠. 그리고 단가 낮추고, 그리고 자연스럽게 수익까지 만들어내는 겁니다. 이 부분을 제가 도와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걸 받아보시길 한 번 더 추천드리고, 이 매매법과 같이 보실 거 파일도 있어요. 두 가지를 다 받으시는 거죠. 정보방에 들어오시면 다 신청을 해주시는 분께 드리는 겁니다.
무료긴 하지만 신청을 해주시는 분께. 자, 기본부터 주요 경제 지표까지 총 150페이지가 됩니다. 천천히 읽어보시면서 궁금한 거 있으면 물어봐 주시면 되고, 또 제가 드리는 정보와 같이 보시면 정말 많이 도움이 될 거다라고 말씀을 꼭 드리겠습니다. 자, 이런 모든 정보 다 받으시길 바라고, 또 실전에서 이제 매매법 들어가는 거죠. 매매법 같이 들어가면 되는 겁니다. 자, 이런 모든 정보는 영상 하단 더보기 클릭하면 링크가 있어요. 자, 이 링크 눌러 들어오셔가지고 모든 정보 다 받고 가셔라 말씀드리고요. 이 정보는 다 무료라는 거 한 번 더 말씀드립니다. 무료 정보 받고 여러분들은 여기서 수익만 크게 내시면 되겠죠. 그리고 시장에 눌려 그러면 대응까지도 수익과 대응을 같이 병행해드리고 있으니까 놓치지 마시고 모든 정보 다 받으시면서 큰 수익 가져가시기를 한 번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무료 기억해 주시고, 다 무료예요. 제가 드리는 거 무료 기억해 주시고 또 오늘의 경제도 기억을 해주시면 더욱더 감사드리겠고요. 자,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직 안 누르셨다면 꼭 부탁드리겠고 끝까지 파이팅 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은 반드시 성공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상 오늘의 경제였습니다.